이천이십칠 년이면 일본을 넘어설 것이라는 일본 연구기관의 전망이 나왔습니다.
지난해 연말 국내 언론에 보도된 내용 중 일부입니다. 다만 본 채널에서도 여러 번 소개드린 바 있지만 국내 언론에서 다루지 않았어서 그렇지 이런 식의 일본 언론 보도는 진지하게 몇 해 전부터 꾸준히 나오던 뉴스입니다. 그리고 최근까지도 일본 내에서는 이에 파생되는 뉴스들이 꽤 보이는데요. 이는 일본 사회에 있는 일종의 충격이기 때문일 겁니다. 뭐 경제적 측면에서 말레이시아나 태국이 우리를 추월한다고 생각해보면 그 느낌이 비슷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여전히 일본인들 중에서는 특히 노년층을 중심으로는 이를 감정적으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한일역전의 내용을 다룬 일본의 동양경제신문의 기사를 가져와 봤습니다. 그 제목은 일본 경제가 한국에 추월당했다는 것을 납득할 수 있는 이유. 이천이십칠 년 명목 지디피에서 한국과 대만이 일본을 넘어설 것으로 일본경제연구센터가 예측했을 때 이는 일본 내에서 빅뉴스로 다뤄졌다. 하지만 아이엠에프에 따르면 한국은 이미 지난 이천십팔 년 실질 지디피에서 일본을 넘어섰다. 게다가 한국은 이천이십육 년에 일본보다 십이 퍼센트 앞설 것으로 보인다. 아이엠에프는 구매력 평가 기준을 적용하고 있으며 이는 실제 생활 수준을 비교하기 위해 가격과 환율의 변동을 감안한 것이다. 천구백구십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삼십 년간 평균적인 일본 노동자는 실질 임금 상승의 혜택을 전혀 누리지 못했지만 한국 노동자들의 임금은 그 기간 두 배가 되었다. 현재 한국 노동자는 일본 노동자보다 더 높은 실질 임금 소득을 올리고 있다. 이 역전은 한국보다 일본에 대해 많은 것을 시사한다. 견실한 신흥 공업국의 경우 선진국의 기술 수준을 빠르게 따라잡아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 일본과 한국이 여기에 해당한다. 그리고 일본은 기적적인 성장이 끝난 후에도 기술적인 진화를 계속했다. 천구백칠십 년에 일본의 시간당 노동 생산성은 미국의 사십 퍼센트 수준에 불과했지만 천구백구십오 년까지 칠십일 퍼센트까지 따라잡는다. 하지만 그 후 잃어버린 십 년 동안 일본은 후퇴하면서 다시 육십삼 퍼센트 수준으로까지 떨어진다. 한편 한국은 미국을 지속적으로 따라잡아왔다. 천구백칠십 년 시간당 노동 생산성은 미국의 십 퍼센트에 불과했지만 이천이십 년까지 오십팔 퍼센트로 급상승했으며 이제 곧 이 지표에서도 일본을 추월할 것이다. 한국의 성장이 특히 눈에 띄는 것은 일본과 똑같은 구조적 결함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완화할 방법을 찾았기 때문이다. 일본과 마찬가지로 한국은 이중경제다. 즉 한국 경제는 국내 제조업 일부와 다수의 서비스업이라는 매우 효율적인 수출 부문을 갖고 있는 반면 심각하게 비효율적인 부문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다. 한국의 중소기업과 대기업 간의 생산성 격차는 오이시디에서 세 번째로 나쁘다. 한편 노동력의 삼분의 일 이상은 저임금 비정규직 노동자로 구성되어 있다.
이런 상황에서 워싱턴에 본사를 둔 한국경제연구소는 개혁을 하지 않았을 경우 한국의 미래는 일본을 보면 알게 된다 라고 경고하기까지 한다. 하지만 한국은 구조적 결함의 적어도 일부는 개선해 나가기 위해 더 많은 대책을 만들고 있다. 반대로 말하면 일본은 한국에서 배울 점이 있다는 것이다. 경제가 제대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잠재적 성장률을 끌어올리기 위한 생산성 향상을 실현해야 한다. 동시에 경제가 가동되기 위해서는 수요 측면에서도 안정성이 필요하다. 이 점에서 한국은 일본보다 수요 측면을 잘 컨트롤해왔다. 앞서 언급했듯이 한국에서는 노동자 임금이 지디피와 병행해 상승하고 있다. 그 결과 한국의 일반 가정은 자국 생산품을 구입할 여유가 늘어나고 있다. 정상적인 경제에서는 민간 수요 부족을 보완하기 위한 만성적인 정부 지출의 증가와 필요 이상으로 큰 무역 흑자는 필요 없는 것이다. 임금 격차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한국이 일본보다 상황이 나쁘지만 한국은 이 부분에서도 개선에 나서고 있다. 예를 들어 최저임금 중간값은 육십이 퍼센트로 인상되었으며 이는 오이시디에서 세 번째로 높은 비율이다. 일본은 여전히 사십오 퍼센트에 그쳤다. 한국의 지디피 대비 수출액은 일본의 두 배지만 한국은 내수가 강하기 때문에 세계적인 위기에서도 일본보다 더 내성을 갖고 있다. 이천구 년 금융위기 때 일본 지디피가 칠 퍼센트 감소한 반면 한국 지디피는 사 퍼센트 증가했다. 또한 지난 이 년 코로나 상황에서 일본의 지디피는 삼 퍼센트 떨어진 반면 한국의 지디피는 삼 퍼센트 상승했다. 일반적으로 거시경제 위기의 영향을 덜 받는 나라는 장기적으로 평균 성장률이 더 높아진다. 생산성 측면에서 경제 성장에 필요한 첫 번째 요소는 최신 장비에 대한 투자다. 콤바인을 가진 농부가 더 많은 농산물을 생산할 수 있고 최신 컴퓨터를 가진 사무직 종사자가 더 효율적으로 일을 할 수 있듯이 말이다. 천구백팔십 년으로 돌아가 보면 당시 한국의 노동자들은 일본 노동자들의 이십삼 퍼센트 수준의 장비 투자밖에는 없었다. 하지만 이천이십 년에 이르러서는 오히려 십이 퍼센트 더 많은 금액이 투입된 장비를 갖추게 되었다. 두 번째로 큰 요소는 교육훈련이다. 한국의 인적자본은 선진국 삼십일 개국 중 오 위로 십삼 위 일본을 크게 앞선다. 많은 일본인이 대학을 졸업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본은 왜 뒤처진 것일까? 이는 일본 기업들이 이러한 고학력을 가진 사람을 최대한 활용하는 훈련이나 기술을 도입할 수 없다는 것이다. 예를 들어 대졸자라도 비정규 노동자는 정규 노동자가 받고 있는 오제이티를 거의 받지 못하고 있다. 또한 일본 기업의 오제이티에 대한 지출액 자체도 천구백구십일 년 이후 사십 퍼센트나 감소했다. 과거에 통용되던 경제상식으로 일본은 내수시장의 규모가 커서 외부 충격에 잘 버티고 한국은 수출 의존도가 높아서 취약하다는 것이었는데요. 기사는 오히려 한국의 내수가 더 단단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를 보며 역시 경제에서는 성장률이 중요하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한데요. 일본은 내수 자체는 크지만 정체를 넘어 후퇴하고 있기 때문에 외부 충격으로 수출이 흔들리게 되면 그 파고를 그대로 맞게 되는 현상이 나타나는 것. 기사는 이를 짚고 있는 겁니다.
문제는 훈련 비용만이 아니다. 대학 이전 교육에 투자하는 비용에서도 한국은 오이시디 이십육 개국 중 십오 위인데 반해 일본은 무려 꼴찌에서 두 번째다. 대학 교육에서는 공적 자금에 가장 돈을 쓰지 않는 나라가 일본이었다. 이는 그대로 경제적 부담이 되어 개인에게 이전된다. 그 결과 부유하지 않은 가정의 우수한 일본인 학생은 대학에 진학할 수 없어 개인에게도 나라에 있어서도 손실이 되고 있다. 어느 한 나라의 경제가 발전해 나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인프라와 산업 및 교육에 얼마를 투자하는가이다. 그러나 나라가 어느 정도 경제적으로 성숙한 상태에 이르면 얼마나 투자했는지가 아니라 얼마나 현명하게 투자하는지가 더 중요해진다. 이 점에서 보면 삼성전자는 보다 뛰어난 제품이나 현명한 노동자를 가졌기 때문이 아니라 뛰어난 전략을 실행했기에 소니를 대체했다고 할 수 있다. 국가가 물적 자본과 인적 자본 모두에서 얼마나 많은 이익을 얻는지 측정하는 척도가 총요소 생산성이다. 자본과 노동 투입량을 이 퍼센트 늘렸을 때 지디피 생산량이 삼 퍼센트 증가했을 경우 그 일 퍼센트의 차이가 총요소 생산성이다. 장기적으로는 총요소 생산성의 견조한 성장은 일 인당 지디피의 성장을 가장 확실히 보장하는 것이다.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한국은 오이시디 이십삼 개국 중 일 위를 차지했고 총요소 생산성은 연간 일 점 오 퍼센트 성장했다. 이와 대조적으로 일본은 영 점 육 퍼센트로 십 위에 그쳤다. 총요소 생산성 성장을 현장에 대입해보면 일부는 예를 들어 제철소 등의 최신 기술에 투자함으로써 누릴 수 있는 것이다. 하지만 선진국이라면 그 어느 곳에서도 비슷한 기술을 이용하고 있다. 결국 국가 간 총요소 생산성의 차이를 낳는 중요한 요인 중 하나는 그 기술을 얼마나 잘 이용하고 있는지다. 이는 디지털 기술에서 극명하게 드러난다. 일본과 한국은 모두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의 큰 디지털 격차에 시달리고 있다. 하지만 정보통신 기술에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한국 기업들은 이를 보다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위한 노력을 계속하고 있다. 일본 경영개발연구소는 디지털 분야에서 비즈니스 민첩성으로 나라별 순위를 선정했는데 이천이십일 년 육십사 개국 중 한국은 오 위였으나 일본은 오십삼 위로 완전히 뒤에 밀려있다. 기업이 아이씨티 기술을 갖추고 있어도 직원들이 이를 잘 사용할 줄 모르면 이는 또 다른 문제가 된다. 세계경제포럼이 노동자들의 디지털 스킬로 백사십일 개국의 순위를 산정했을 때 한국은 이십오 위였지만 일본은 놀라울 정도로 낮은 오십팔 위였다. 한국은 신흥기업이나 기업가 육성에도 힘을 쏟고 있다. 특히 연구개발 분야에 대한 투자는 국가가 만들어내는 고성장 중소기업의 수에 큰 차이를 가져온다. 종업원 이백오십 명 미만의 기업에 대한 일본 정부의 재정 지원은 연구개발 분야 정부 지원 총액의 십이 퍼센트로 오이시디에서 가장 적은 수준이다. 반대로 한국은 정부 지원의 절반이 중소기업들에게 충당된다. 이것이 한국의 비즈니스 연구개발 전체의 이십이 퍼센트가 중소기업에 의해 행해지고 있는 이유의 하나다. 반면 일본에서는 단 사 퍼센트에 불과하다. 이러한 다양한 대처의 결과 이천십칠 년 시점에서 한국에는 팔천 개가 넘는 고성장 기업, 즉 열 명 이상의 직원에 삼 년 연속 연간 이십 퍼센트 이상 성장한 기업들이 탄생했다. 선진국 열두 개국 중 한국은 노동자 백만 명당 고성장 기업 수로 오 위를 차지했다.
불행히도 일본은 기업가의 성공에 관한 중요한 지표를 측정한 적조차 없다. 이것은 나라가 무엇을 중요시하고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것이다. 다양한 숫자는 일본에 있어서 나쁜 뉴스일지도 모른다. 하지만 이것은 좋은 뉴스이기도 하다. 한국의 경험을 근거로 올바른 구조개혁을 실시하면 일본에도 밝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을 가능성을 보여주기 때문이다. 조금 다른 이야기지만 채널을 운영하면서 이런 기사를 소개드리면 자주 시달리는 부분이 있는데요. 일본 현지 기사를 소개드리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팩트 자체를 받아들이지 못하거나 심지어 저를 비난하시는 분들이 꽤 등장하는 걸 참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왜 일본 극우의 마인드를 한국 사람이 가질까요? 제게는 미스테리입니다. 일본 극우는 한국인을 혐오하는데 그렇다면 이는 스스로 종이 물론 스스로를 과대평가하거나 개선해 나가야 할 부분을 눈 감아선 당연히 안 될 겁니다. 하지만 꼭 일본이 아니더라도 우리보다 경제적으로 앞서 있는 나라를 추월하거나 또는 바짝 쫓고 있다는 건 좋은 게 아닐까요? 일본이 좋고 싫고가 아니라 우리의 성취 관점에서 받아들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